모두 이번 주 로또 당첨을 기다리실까요? 매주 로또 용지를 들고 설레는 마음으로 추첨 방송을 기다리시는 분들, 혹은 밤늦게까지 행운의 번호 조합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모두 주목해주세요. 9월 7일 토요일 여러분의 삶을 180도 바꿀 수 있는 로또 추첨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엄청난 행운을 가져다 줄지 모릅니다. 로또는 운이니까 아무 숫자나 찍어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로또는 확률 게임이지만 우리는 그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줄 특별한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숫자 몇 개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는 의미 있고 강력한 기운을 담은 행운의 숫자들을 엄선했습니다. 이 특별한 숫자들은 단순한 계산이나 추측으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랜 역사와 사주 명리학을 자랑하는 풍수지리의 지혜를 바탕으로 정말 신중하게 선별되었습니다. 9월 7일 바로 그날의 기운과 에너지를 꼼꼼하게 분석하여 여러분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줄 숫자들만 골랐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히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풍요를 불러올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숫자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알아가는 과정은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운의 숫자들을 받아들이고 다가오는 로또 추첨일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보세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행운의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행운의 숫자들을 확인하러 가볼까요? 로또 행운의 문을 열 첫 번째 숫자는 바로 3입니다. 이 숫자는 조화와 균형을 상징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삼각형 형태는 안정성과 완전함을 나타내며 세 가지 요소가 균형을 이루는 상태를 뜻합니다. 삶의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조화를 이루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선택했습니다. 3의 기운은 따스한 햇살처럼 우리의 삶에 스며들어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조화로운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우리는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행운의 번호는 7입니다.
행운과 영감을 상징합니다. 심리적으로 많은 문화권에서 행운의 숫자로 여겨지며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는 긍정적인 기대와 미래에 대한 희망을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7은 우리에게 안정감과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힘을 줍니다. 7이라는 숫자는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투자를 시작할 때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행운의 번호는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는 숫자 9입니다. 성취와 완성을 의미합니다. 심리학적으로 목표를 달성하고 인생의 단계를 완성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성취감과 자기 효능감을 높여줍니다. 네 번째 행운의 번호는 에너지가 넘치는 강렬한 숫자 12입니다. 규율과 질서를 상징합니다. 12개월, 12별자리 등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는 숫자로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안심과 안정감을 주기도 합니다. 또한 12는 우리에게 팀워크와 파트너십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10이라는 숫자가 가진 의미처럼 여러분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협력을 통해 더 큰 행복과 성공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부와 번영을 가져다주는 행운의 숫자 21입니다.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성인이 되는 나이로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이는 새로운 도전과 기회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줍니다. 우리 삶의 다채로운 변화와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는 행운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또한 틀에 박힌 생각에서 벗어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휘하는 건 역시 21번의 기운을 받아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자유와 변화를 상징하는 숫자 23입니다. 창의성과 모험을 상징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자유롭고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시키며 아이디어와 기회를 탐색하는 도움을 줍니다. 풍수적으로 23은 혁신과 성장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잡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성공을 이끌어내는 힘을 의미합니다. 23은 우리 안에 잠들어 있던 잠재력을 깨우고 변화를 향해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23의 기운을 받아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멋진 방법입니다. 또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노력 역시 23의 에너지를 받아 개인의 발전을 이루는 길입니다. 일곱 번째 행운의 번호는 성공과 성취를 의미하는 숫자 28입니다.
안정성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28은 사주 단위로 나뉘는 달의 주기와 관련이 있으며 이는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꾸준한 노력과 발전의 중요성을 상기시킵니다. 푸른 하늘을 자유롭게 날개짓하는 새처럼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여덟 번째 행운의 번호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숫자, 바로 33입니다. 희망과 영감을 상징하는 숫자로 많은 문화에서 중요한 숫자로 여겨지고 있으며 긍정적인 에너지와 열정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동기를 제공합니다. 우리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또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노력 역시 33의 에너지를 받아 개인의 발전을 이루는 길입니다. 아홉 번째 행운의 번호는 36입니다. 다른 숫자들에 비해 낮을 수 있지만 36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안전과 보호를 상징하는 아주 특별한 숫자입니다. 든든한 방패처럼 36은 우리를 어려움으로부터 지켜주고 안정적인 삶을 위한 굳건한 기반이 되어줍니다. 풍수적으로 36은 강력한 보호와 안전을 의미합니다. 36의 기운은 따스한 어머니의 품처럼 우리를 감싸 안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마음의 평화를 선사합니다. 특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36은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안전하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36이라는 숫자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거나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긍정적인 에너지와 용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꿈을 향한 강한 추진력을 선물할 것입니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도달해 있을 것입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당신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로또 당첨은 분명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행운이지만 우리 삶에는 그보다 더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건강한 몸과 마음, 그리고 매일매일 주어지는 작은 행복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 삶의 진정한 로또가 아닐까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